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풍코퍼입니다. 풍속성. 자, 이 녀석 유명한 녀석이죠. 예전부터 유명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사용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지만 저는 없으니까 바로 만들겠습니다. 육성 진화 성공. 자, 풍속성 코퍼입니다. 코퍼. 자, 시작까지 해주면서 올라왔고요. 자, 요렇게 육성 찍었고요. 예전부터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했는데 이제서야 만들었네요. 각성하면 효과 저항은 25% 증가하고요. 스탯은 볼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룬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룬을 그냥 맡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룬이 형편없습니다. 요렇게 여기다 4번을 치명 확률을 넣어가지고 지금 100%가 맞춰져 있는데 의미가 없죠. 저걸로 쓸 거 아니니까 이것도 다 바꿔줘야 됩니다. 일단 맡겨놓은 거였고요. 자, 스킬 자체가 구성이 좋아요. 기본 스킬 자체가 15% 확률로 기절시키고요. 대상이 방어 약화에 걸린 상태라면 추가로 2턴간 공격속도 감소 달려있고요. 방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고요. 시작이 다 안돼있죠. 시작도 다 해야죠. 그리고 두 번째 거 회전 으깨기, 모든 적을 공격해서 방어력에 비례한 피해주고 50% 확률로 2턴간 전체 반각입니다. 2턴간 적들의 방어력을 약화시키는 거 좋죠. 전체 반각입니다. 이것만 해도 좋은데 확률이 조금 50%라. 자, 그리고 이게 핵심입니다. 벼락 내려치기. 벼락과 함께 적을 내려칩니다. 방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고 적의 방어력이 자신의 절반 이하라면 방무입니다. 방어력 무시. 요게 핵심이죠. 요게 핵심입니다. 요 녀석. 그래서 방어력을 올려줘야 되고 치명 피해 올려줘야 되죠. 데미지 높게. 아쉬운 건 치명 확률까지 올려줘야 된다는 거. 빠르게 한번 키워보고 테스트 볼게요. 자, 키우고 왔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벼락 내려치기. 요게 핵심이에요. 치명타만 터지면 와우, 깔끔하죠. 그냥 해머로 그냥 번개와 함께 내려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팀전 들어가 보면 물속성한테 정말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상대편이 방어무시니까 방어력 버프가 있다고 해도 좋은데, 다만 아쉬운 건 상대편의 방어력이 제 방어력보다 낮아야 돼요. 그래서 공격력 기반인 애들한테는 딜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꽂힐 것 같습니다. 자, 반각은 굳이 상관없죠. 반각은 굳이 상관없는데 지금 상대편에 방어력 버프가 있어갖고 그것 때문에 건 거고요. 벼락과 함께 적을 내려칩니다. 이거 와우, 방어 버프까지 있으니까 데미지가 57,000이 들어가네요. 정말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자, 요 녀석도 한번 벼락과 함께 적을 내려치는 거 치명타까지 터준다면 와우, 56,000 정말 깔끔합니다. 진짜 좋죠? 데미지가 정말 시원시원하죠? 자, 두 번째 건 반각입니다. 전체 반각. 이런 식으로. 자, 벼락 내려치기 치명타가 안 터졌을 땐 17,000밖에 안 뜨죠? 치명, 그래서 확률이 중요합니다. 치명 확률도 100%를 맞추시는 걸 최대한 추천드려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벼락 내려치기 18,000. 치명 확률이 안 터져서 그렇죠. 치명 확률이 딱 터졌을 때 5만 얼마까지 뜨죠. 방어 버프 받았을 때, 안 받았을 때 33,000 정도 뜨는 것 같아요. 와우, 치명타 터졌는데도 데미지가 저거밖에 안 나오네요. 방어력 때문에 그렇죠, 방어력. 자, 요 녀석 지금 저는 룬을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방어력을 1683까지 맞춰놨고요. 치명 확률이 44%라 아이고 엄청 낮죠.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고요. 공격력과 체력과 여기 요거는 15강 해놨죠. 중요하지 않은 건 12강 해놨고요. 여기 보시면 방금 테스트 본 거는 테스트만 보려고 한 거기 때문에 요거 보시면 시작이 다 안 됐습니다. 요것도 시작이 다 안 됐고요. 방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는 거는 스킬이 3개 다 붙어있는 거기 때문에 방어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50% 확률로 2턴간 방어력 약화, 이것도 정말 꿀인 것 같고요.
요거죠, 요거. 핵심 스킬. 여기도 스택을 다 돼 있으면 데미지가 정말 엄청나게 뻥튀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요것밖에 스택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데미지 시원시원한 거 보셨죠? 그래서 사람들이 예전에 코퍼 정말 많이 키웠습니다. 정말 예전에요. 지금은 이거보다 좋은 몹들이 많아서 잘 안 쓰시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뭐 길드전이나 역시나 뭐 점령전 이런 데서는 잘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분은 방어력이 2000이네요. 와우, 치명피해. 이런 게 가장 베스트 아닐까요? 룬이 정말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고, 길드전, 역시나 길드전에서 이렇게 방어력 리더를 데리고 가면 와우, 효과가 더욱더 엄청나지겠네요. 이런 식으로 방어력 리더를 데리고 가시는 거죠. 방어력 리더에다가 방어력 버프까지 챙겨주면 훨씬 더 엄청난 아름다운 딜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 요렇게 사용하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멤버는 짜실 때 고민하지 마시고 요렇게 사용 정보 보시면 잘 나오니까 요거 참고해서 데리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마리 정도는 무조건 만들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데미지만 봐도 정말 와우, 시원시원해서 정말 꿀같은 망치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룬은 확실히 조금 다시 만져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